안녕하세요. Chedech 자전거 운영자 오스카입니다. 오늘은 유로바이크에 출품되는 두 가지 자전거를 가지고 비교하면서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보시는 제품은 Chedech의 돌체비타 내장 5단 모델이고요. 그동안의 Chedech 자전거의 표준 모델을 찾는다면 이 자전거가 아마도 그 표준 모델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내장 5단 모델의 무게는 9.2kg입니다. 그리고 뒤에 보이는 자전거는 저희가 가을에 출시 예정인 Chedech 외장 6단 자전거입니다. 프레임은 화이트 데칼을 가지고 있는 화이트 모델인데요. 이전에 영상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일본 부품에 대한 의존도를 떠나서 요즘에 이제 그 시마노 제품이 굉장히 그 리드 타임이 길어서 주문하면 2년 정도 걸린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일본 제품에 대한 의존도도 줄이고, 또한 최근에 생산되고 있는 시마노 제품은 접이식 자전거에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링크가 하나 더 추가되었는데 해당 부품들은 로드 자전거에는 더 좋은 기능을 보이겠지만은 접이식 자전거에 장착을 할 경우에는 간섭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R-line 부속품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는 이 지지장치는 접었다 폈다 할 때 체인이 이탈하지 않도록 하는 장치인데 이것의 길이나 형태 그리고 각도 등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실험을 거쳐서 현재의 형태로 저희들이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두 자전거의 가장 큰 차이점은 아마도 기어비가 될 것 같습니다. 내장 5단 자전거가 조금 더 기어비가 더 넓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기어비를 이렇게 적어놨는데 외장의 경우는 가장 작은 기어비가 1.64, 가장 높은 것이 4.18, 그리고 이제 내장 기어의 경우는 가장 작은 기어비가 2.21, 가장 높은 것이 5.66. 즉 내장 5단 자전거의 경우는 고속에서 상당히 빠른 속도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한 로드 자전거들을 잡을 수 있는 그런 높은 기어비를 갖고 있죠. 그리고 외장 6단 자전거의 경우는 저속 기어비가 촘촘하여서 여러분들이 오르막길을 올라가실 때 상당히 유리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 외장 자전거의 경우도 앞 크랭크를 현재는 46T를 쓰고 있는데요. 50T나 52T로 바꾸게 된다고 하면 이 내장 자전거처럼 높은 기어비로 교체될 수 있긴 합니다. 그런데 현재는 오르막 등판 능력을 조금 더 고려하여서 46T로 제작을 했습니다. 두 자전거의 무게 차이가 상당하죠. 앞에 보이는 내장 5단 자전거는 9.2kg, 그리고 뒤에 보이는 외장 6단 자전거의 무게는 무려 600g이 줄어든 8.6kg입니다. 이 무게 차이가 발생하는 가장 큰 이유는요, 내장 기어의 경우에 이렇게 안에 많은 톱니바퀴가 들어가 있는 스터미 아처 허브를 사용하게 되는데, 이 허브의 무게가 상당히 나가기 때문에 다른 부속품보다는 바로 이 허브 때문에 무게 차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두 자전거를 시승했을 때 제가 느낀 점을 말씀드리면, 일단 내장 5단은 기어가 굉장히 튼튼하고 내구성이 높으면서, 그리고 생각보다도 그 기어 내부의 저항이 많지는 않습니다.
내부의 그 톱니바퀴들이 연결되는 데에서 일어나는 그런 효율 손실들을 염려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 Chedech 내장 5단 자전거를 타시면서 그런 기어 장치로 인해 발생하는 효율 손실은 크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외장 6단을 탔을 때 가장 좋은 점은 일단 오르막길 등판 능력이 현저하게 올라가고, 그리고 또 더 무게가 줄어든 만큼 가뿐한 느낌이 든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용자에 따라 취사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외장 6단은 접고 펴는 방식에 있어서 조금 더 조심을 해야 되는 면이 있고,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잘 만들어서 기어 이탈을 최대한 방지할 수 있는 그런 tensioner를 적용을 했지만은 그래도 내장 기어보다는 기어 이탈의 염려가 조금 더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아마도 무게나 또 기어 변속에, 특히 오르막길에서 기어 변속을 할 때에 페달링을 멈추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 때문에 외장 기어 자전거가 조금 더 인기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두 개의 자전거를 놓고 비교하면 왜 처음부터 Chedech는 외장 기어 자전거를 만들지 않았느냐 질문을 하실 정도로 편의성에 있어서, 그리고 여러 가지 속도면이나 또 무게면에서 외장 기어 자전거가 더 높은 사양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편하게 접고 펼 수 있고 또 기어의 내구성이 상당히 좋으면서 일단은 뭐 잡 트러블, 그러니까 기어의 그 초기 세팅에 있어서의 문제만 해결한다면 상당히 편리하게 오랫동안 쓸 수 있는 내장 기어의 장점도 있지만은 그래도 다수의 사용자들이 원하는 것은 외장 기어 자전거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자전거를 개발하기가 쉽지 않았어요. 예를 들면은 이제 여기 간섭의 문제가, 이렇게 지금 기어를 세팅을 했을 때 가장 높은 단과 또 여기 크랭크를 연결했을 때 여기가 닿는 문제가 있을 수 있죠. 이런 문제들도 고려해야 되고, 또 접고 펼 때 기어가 이탈한다, 체인이 이탈하는 문제라든지, 그리고 변속 장치 세팅 같은 것들이 여러 가지로 고민스러운 부분입니다. 현재 이 자전거는 들어가 있는 체인이 11단용 체인입니다. 그러니까 11단용 체인에서 5장을 제외하고 6장만 사용하여서 요 간격을 상당히 줄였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일반적인 생활자전거에 6단 또는 7단 모델을 사용했다고 하면 이 간격이 상당히 넓어지겠죠. 그러면은 접고 펼 때 그만큼 이 넓어진 간격만큼 체인 이탈 가능성도 더 많아지고, 그리고 여기에 닿는 간섭의 문제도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모든 문제들을 고려해서 6단으로 저희들이 설정을 했고요. 그리고 이 6단을 제어할 수 있도록 이 레버의 경우도 11단용 레버이지만 저희가 6단 레버로 만들었습니다. 상당히 높은 만족도를 보여준 자전거로 생각이 되고요. 경우에 따라서 지금 내장 5단 자전거를 타고 계신 분들께서 외장 6단으로 튜닝을 하고 싶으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의 경우는 저희 Chedech 본사 02-695-0075번으로 전화를 주시면 저희들이 순차적으로 튜닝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이상 유로바이크에 출품하는 두 개의 자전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